길동아, 같이 놀자.
이 장면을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다음과 같이 두 종류로 말할 수 있겠죠. 일 번은 느낌이나 감정이 섞인 의견입니다. 진짜 무시했는지 고막이 터져서 못 듣는 상황인지 너무 멀어서 잘 안 들렸는지 전혀 모르지만 내 감정에 기반한 말을 한 거죠. 이 번은 누구나 관찰이 가능한 사실입니다. 느낌이나 감정이 전혀 섞이지 않았죠. 생각을 시작할 때 내가 느낀 감정과 실제 일어난 사실을 구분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무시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따로 바라보면 됩니다.
내가 전에 놀자고 불렀는데 안 듣고 지나갔잖아. 무시한 줄 알았어.
무시한 거 맞는데?
여러분들이 느끼는 감정은 진짜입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항상 올바른 판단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감정이 클수록 생각은 편향되기 쉽죠. 교사가 학생에게 맞았다는 뉴스를 보면 옛날에 그렇게 때리던 인간들의 업보를 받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네, 그 감정은 존중합니다. 저도 맞고 자랐으니까요. 그렇게 말하는 게 올바른 판단일까요? 올바른 판단이라면 교사와 학생 신분을 제외하고 사람 대 사람에서 발생한 범죄로 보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을까요? 좋은 생각은 감정을 인식하되 그 감정에서 휘둘리지 않는 연습에서 시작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겉모습만 보지 않고 왜 그랬을까? 어떤 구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올까? 하고 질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에이, 요즘 애들 자세도 안 좋고 너무 약해 보여 라고 그냥 말하고 끝나면 그건 생각 없이 겉모습만 본 것이 됩니다. 왜 그럴까? 학원 뺑뺑이를 도느라 시간이 없는 걸까? 몸 움직이는 것보다 재밌는 게 더 많아서 그런가? 아니면 정말 주변에 놀 곳이 없어서 그런가? 그 상황의 본질에 접근하는 사고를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신이 놓치고 있는 시야를 인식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저는 여성 전용 주차장이 생겼을 때 매우 비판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입구에 가깝고 주차 공간도 넓은 여성 전용 주차장을 볼 때마다 저거는 오히려 여자들을 운전 실력 미숙한 존재로 보고 깔보는 정책 아닌가? 하면서 여성 이전에 인간으로서만 판단했는데 실제로 배가 많이 나온 임산부께서 그걸 이용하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 저분들을 위해서 필요한 거구나. 생각을 할 때 지적인 겸손함을 갖추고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보려는 훈련을 하면 훨씬 더 넓고 정확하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원인과 결과를 분명히 갖추어 생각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즉, 논리적 오류를 피하는 훈련이죠. 회의 때 내가 아이디어를 냈는데 A가 아무 반응도 안 했다. 날 무시한 거다. 라는 상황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문장은 논리적 흐름 없이 감정이 곧 결론으로 간 예시죠. 이걸 논리적 흐름에 따라 구조를 갖춰서 다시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회의에서 내가 아이디어를 말했는데 A가 아무 반응도 안 했다. 날 무시한 건가? 혹시 잘 안 들렸나? 회의가 길어서 지쳤나? 아니면 내 아이디어가 뭔가 빈약한가? A가 평소에도 나를 무시하던 사람이라면 무시한 게 맞지만 나랑 친하게 지내던 사람이잖아? 그러니 뭔가 다른 이유 때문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다음에는 아이디어 후 직접 어떻게 생각해요? 같이 반응을 직접 확인해보자. 어떤가요? 감정에 기반해서 성급하게 내린 결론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지금 어떤 관점으로 보고 있지? 내가 진짜 이해한 게 맞나? 단순히 외운 걸까? 누군가에게 영향받아서 휘둘리고 있는 건가? 처럼 내 생각을 스스로 점검하는 습관이 내 생각의 깊이를 만들어줍니다. 즉, 올바른 생각을 하는 방법은 사실 기반, 본질 파악, 감정 분리, 다각도 시야, 논리적 흐름, 메타인지가 필요합니다. 모든 분들이 바르게 생각하고 자신의 가치관을 공격 없이 대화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